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세 살인 여자입니다. 제가 너무 황당한 일을 겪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타지에 혼자 살고 있다 보니 주위에 말할 곳이 없네요. 진짜 너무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황당을 넘어서 너무 씁쓸하고 허무하기까지 하네요. 저는 칠 년이 넘는 시간을 연애를 했습니다. 제가 재수도 하고 휴학도 했어서 남들보다 대학교를 늦게 졸업했어요. 그래서 스물여섯 살에 첫 직장을 가졌죠. 저는 그곳에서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남자친구는 그 당시에 스물아홉 살로 저보다 세 살이 더 많았어요. 남자친구는 엄청 다정다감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실수를 크게 한 적이 있어서 상사에게 엄청나게 혼이 났었는데 그걸 지나가다가 본 남자친구는 비상계단에서 울음을 참으려고 마음을 다스리는 제게 커피 한 잔을 내밀었고, 울면 지는 거예요. 다음번에 더 잘해서 칭찬받으면 되죠. 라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런 모습에 첫눈에 반했답니다. 저희가 일한 곳은 게임 회사였는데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중견기업이었어요. 저의 엄청난 대시로 저희는 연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삼 년 정도 같이 일을 하다가 제가 운 좋게 외국계 기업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어요. 이직을 하게 되자 저는 전 직장에서 받았던 연봉보다 더 높은 금액을 받았지만 업무 시간은 확실히 많이 줄더라고요. 일단 남자친구와 같이 일했었던 곳은 야근이 정말 잦은 곳이었거든요. 어떨 때는 주말도 없이 소처럼 일만 해야 하고 그랬어요. 한 번은 저희 회사에서 개발 중인 게임 출시를 위해서 제가 약 두 달 동안 주말도 다 반납하고 회사에서 거의 살다시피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건강이 먼저 상하더라고요. 저는 결혼도 해야 하고 임신도 생각을 해야 하는 나이인데 라는 생각에 미치게 되었죠. 일을 이젠 그만둬야 될까 고민하다가 그냥 이직을 준비하게 되었던 겁니다. 저는 정말 피나는 노력 끝에 이직에 성공했죠. 외국계 회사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욱 삶의 질이 높아지는 일이었어요. 일상생활에 여유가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남자친구는 이직에 성공한 저를 보고 이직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수차례 실패를 거듭하더니 이직하는 것은 포기했죠. 원래 저희가 같이 다니던 회사도 나쁘지 않은 곳이니까 경력을 쌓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의 결정을 응원했습니다. 참고로 말을 하자면 저는 게임에 나오는 배경이나 이런 것들 디자인하는 일을 해요. 남자친구는 소프트웨어 개발 쪽에서 일을 하고요. 같은 분야에서 일을 하지만 하는 일은 완전 반대라서 업무적으로 부딪히지는 않습니다. 남자친구는 어느 순간부터 태도가 바뀌었어요. 다정다감한 모습은 사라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 성공을 배아파했죠.
원래 남자친구가 저보다 연차가 있어서 연봉이 조금 더 높았는데 제가 이직을 하면서 남자친구의 연봉보다 더 받게 되었고, 아무래도 저는 기업이 외국계다 보니까 근무 시간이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을 해요. 그리고 야근을 하게 되거나 주말에 일을 하게 되면 다음날 휴가를 주기도 하고요. 쉬라고 말이죠. 반면 남자친구의 회사는 칼퇴근할 수 있는 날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저는 여유로워진 반면에 남자친구는 여전하게도 일에 치여 사니까 아무래도 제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취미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걸 너무 배아파했습니다. 그전에는 같이 회사에 남아서 일이랑 씨름하고 있는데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을 때 저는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하고 있으니 제가 너무 얄밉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처음엔 제가 경솔했다고 생각을 했고 최대한 티를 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입장을 바꿔보면 남자친구가 오려고 바랬던 회사에 다니는 제가 얄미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죠. 사실 조금 억울한 적도 많았어요. 전 취미만 즐기는 것도 아니거든요. 저는 일에 대한 욕심이 많아서 틈틈이 자격증 공부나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공부하는 편입니다. 특히 저는 디자인을 하는 쪽이라서 항상 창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영감을 얻으려고 하는 편이죠. 그렇지만 저의 이런 노력들이 남자친구의 눈엔 항상 놀고 있는 것처럼 비춰지더라고요. 언젠가부터는 너 또 노냐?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솔직히 억울했지만 일의 강도가 남자친구가 훨씬 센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같이 일한 세월이 삼 년이나 되니까요. 그래서 야근하는 남자친구 회사에 맛있는 것들을 싸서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제가 일했었던 곳이라 아는 얼굴들도 많아 불편한 건 없으니까요. 근데 처음에 찾아갔을 때는 감동받았다며 역시 너 하나뿐이라며 좋아했는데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기야, 온 김에 일 좀 도와줘. 어차피 다 해봤던 일이라서 자기 이거 잘 알잖아? 라면서 본인 업무를 자꾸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야근에 찌든 남자친구가 안쓰러워서 몇 번이나 도와줬습니다. 근데 그게 화근이 되었나 봐요. 점점 당당하게 도우라고 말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제 직장에서 퇴근을 하면 제가 이직하기 전에 일했던 곳이자 남자친구의 일터인 곳에 가서 남자친구의 업무를 도와줬습니다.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요. 솔직히 제가 도와주는 건 순전히 저의 호의인데도 남자친구는 당연스레 저에게 일을 시키더군요. 남자친구뿐만 아니라 거기서 일하는 제 전 직장 상사들도 저를 점점 아랫사람처럼 부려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저도 기분이 나빠졌죠.
저는 원래 제가 조금 도와주면 같이 데이트할 수 있는 시간이 나기도 했고 힘들어하는 남자친구의 짐을 조금 덜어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된 배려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도와주는 건 당연하게 굴더라고요. 하루는 제가 몸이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의 일을 도와주지 못한다고 하니까 옛날 같았으면 헐, 자기야 괜찮아? 약은? 병원은 갔다 왔어? 라면서 호들갑을 떨면서 걱정을 해주었을 텐데 저보고 그러게 그럴 줄 알았다. 몸 관리를 잘했어야 될 거 아니야. 나이가 몇인데 컨디션 조절을 그렇게 못해? 라는 겁니다. 아니 제가 컨디션 조절을 누구 때문에 못했는데요. 그러면서 점점 말을 밉게 하기 시작했어요. 또 남자친구는 자꾸 제가 통큰 여자친구이기를 강요하더라고요. 제가 주말과 야근이 거의 사라지다시피 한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업무의 강도가 쉬워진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도 힘들게 일해서 돈을 버는데 자꾸 제가 남자친구 팀에다가 음식을 쏘기를 바래요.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어야죠. 게다가 제 옛날 팀도 아니고 남자친구네 팀이잖아요. 그래도 뭐 한두 번 정도야 기분 좋게 낼 수 있었어요. 생색은 물론 남자친구가 다 냈지만요. 그리고 저도 그곳에서 일해서 이직에 성공한 거니까요. 근데 점점 남자친구는 사람들 앞에서 저에게 음식 사는 것을 강요했습니다. 아주 당연스레 말이죠. 빈도가 잦아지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본인이 알아서 배달 음식을 시키고 저에게 계산을 하라며 턱짓으로 가르쳤죠. 그럼 여러분들은 거부하면 되지 않느냐고 하시겠죠? 저도 싫다고 거부를 했어요. 그럼 남자친구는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인 척을 합니다. 너는 퇴근하고 집에 가서 쉬면 되지. 나는 야근해야 돼서 오늘도 일찍 가봤자 새벽에 겨우 들어가서 눈만 잠시 감을 수 있는데 넌 여자친구가 돼서 그 정도도 못해줘? 라거나 너도 알잖아. 여기가 업무 강도가 너무 심한 거. 사랑한다면서 이 정도도 못해줘? 변했다 너. 라면서 세상 제가 제일 나쁘고 매정한 사람으로 만들어요. 진짜 뭐만 했다 하면 변했다 변했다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어지고 그러면서 또 양껏 토라지고 저는 또 달래야 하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미안하다고 어르고 달래는 것도 점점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돈을 쓰면 안 그러니 그게 지출은 있지만 쉽고 빠른 방법이었어요. 이직에 몇 번이나 실패한 사실을 알고 있으니 저것도 다 자격지심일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나아지겠지 하면서 몇 년을 더 만났습니다. 그리고 막상 도전에 실패한 모습을 옆에서 보니 무너지는 모습이 다 보이더라고요. 사랑하는 남자가 그렇게 의기소침해하고 있으니 제 맘이 약했던 것도 맞아요. 그래서 그 어리광을 모두 받아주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나아질 거라고 기대했지만 저의 기대는 산산조각이 났어요. 점점 과해지는 요구와 바라는 것들이 심해졌고 무엇보다 괴로웠던 것은 비아냥거림이었습니다.
어디에서 우러나오는 건지 비수처럼 꽂히는 말을 하는 빈도가 늘어났었죠. 그 와중에 제가 참여했던 프로젝트가 또 조금 크게 성공을 해서 연봉이 올랐습니다. 처음 이직을 했을 때는 남자친구보다 몇십만 원 정도 더 많은 수준이었는데 이젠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되었죠. 저는 남자친구를 깎아내리거나 얕잡아 보려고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정말 같이 축하를 했음 싶어서 말한 건데 저보고 그걸 왜 말해? 누구 약 올려? 라고 쏘아붙이는 남자친구를 보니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 싶더라고요. 그 이후로 남자친구와 제가 데이트를 하게 되는 순간 모든 비용을 제가 내고 있었습니다. 데이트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얘기했더니 남자친구는 왜 그 돈이 아깝냐고 하더군요. 제가 몇 배나 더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해봤자 백만 원 정도 더 버는 거라서 조금 부담이 된다고 했더니 자기는 일하는 시간도 많고 야근도 하고 주말도 반납해서 그 정도 벌지만 저는 칼퇴근도 가능하고 본인보다 일하는 시간의 비중이 훨씬 작은데도 자기보다 백만 원 더 받는 것을 보면 제가 사실상 두 배 이상 더 벌어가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점점 속물처럼 굴고 있는 남자친구가 미워졌습니다. 말도 심장에 꽂히는 비수 같은 말만 어찌나 잘 골라서 말을 하는 건지. 그 어리광들도 제가 다 받아주었죠. 왜 그랬냐고 물어본다면 본질은 다정한 사람이란 사실을 알고 있어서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직장에 관련한 이야기를 제외하면 제게 계속 다정다감했거든요. 그 자격지심만 뺀다면요. 그리고 제 부모님께 참 잘했어요. 저희 집에 오는 날이면 양손에 바리바리 좋은 것들 싸서 들어오고 자기 전에도 항상 짧은 편지 같은 글을 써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의 부러움도 진짜 많이 샀습니다. 그런 사람이 주위에 널렸다고 해도 저런 애정 표현을 칠 년이 넘어갈 정도로 매일매일 질리도록 해주었거든요. 그러다 일주일에 한 번꼴로 자격지심에서 우러나오는 비아냥거림이 문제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제가 이직한 이후로 돈 안 드는 애정만 주고 있으니까 오빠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는 걸까? 라는 의구심이 생겼어요. 한번 궁금해지니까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자라났어요. 그러다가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당첨됐다고 가짜 로또 용지를 만들어서 줬는데 여자친구가 그걸 들고 잠적을 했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가볍게 웃어 넘겼는데 마음 한구석에서 오, 나도 한번 해볼까? 같은 호기심이 싹 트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일 만지는 게 컴퓨터인데 조잡하게 합성하면 티가 다 날 테니 그거 하나를 제대로 못 알아보겠나 싶었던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미삼아 사진을 합성했어요. 그리고 합성도 조잡했죠. 어느 정도로 조잡했냐면 상단에 안테나 뜨고 그러는 부분에 하트도 그려넣고 그랬거든요. 얼핏 보면 헷갈려 보이긴 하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조작해서 인쇄한 로또 용지를 가지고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러 갔어요. 남자친구 회사에 데리러 갔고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다 하고 마지막으로 와인을 마시러 갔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바가 있었거든요. 이런저런 얘기가 오다가 제가 하이톤으로 말했죠. 자기야, 나 로또 당첨된 것 같아. 라고요. 그리고 주머니에 넣어놨던 조잡하고 합성인 티가 정말 많이 나는 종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대충 저번 주 당첨번호로 조작했는데 이 등으로 했어요. 아마 당첨 금액의 육천팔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저는 막 깔깔 웃으면서 맞지? 이러고 종이를 줬죠. 남자친구는 종이를 유심히 보더니 한숨을 푹 쉬는 거예요. 저는 사실 바로 합성이 걸리거나 속더라도 저를 축하해 줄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는 와, 당첨금 육천팔백? 야, 진짜 너는 맨날 뭐가 항상 잘 풀리고 잘 되는 거야? 라며 웃으며 기뻐하기보다는 두꺼비처럼 두 눈만 꿈뻑거리면서 부럽다만 중얼거렸거든요. 저는 기사에서 봤던 대로 잠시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하고 화장실에 갔어요. 체감상 한 오 분 정도 지난 뒤에 화장실을 나와 자리로 돌아갔는데 남자친구가 사라져 있더라고요. 처음엔 화장실 간 줄 알았습니다. 십 분 정도 더 흐르자 남자친구의 옷과 가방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저는 남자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지금 어디야? 그날 남자친구는 답장을 하지 않았어요. 저는 설마 했어요. 처음엔 화장실에 옷이랑 가방을 들고 간 줄 알았어요. 중요한 게 들어서 들고 들어간 걸 수도 있지 하며 점원을 불러 남자 화장실에 남자친구가 있는지 봤는데 없더군요. 가게에서 남자친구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 아, 로또 용지를 그냥 들고 도망쳤구나 라는 생각이 와닿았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된다는 소리만 들려왔어요. 진짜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날은 잠을 깊이 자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남자친구가 원망스럽거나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정말 커다란 잘못을 했구나. 내가 왜 그런 장난을 했지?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남자친구는 언제 다시 나에게 연락을 할까? 아, 나 진짜 어떡하지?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 회사에 출근했지만 여전히 일은 손에 잡히지도 않았습니다. 퇴근 시간이 다가와서 퇴근 준비를 하다가 습관적으로 휴대폰을 켜 남자친구에게 자기야, 나 이제 퇴근해 라고 연락을 보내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어제 어디냐고 묻던 제 연락을 그때 읽더라고요. 그래서 퇴근한다고 연락을 바로 보냈더니 또 바로 읽었습니다. 그러고 한참 동안이나 답장이 없었어요. 저는 회사랑 집이 버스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집에 도착해서 씻고 잠옷으로 갈아입을 때까지 남자친구는 제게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밤 열한 시쯤 되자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너 로또 용지 이거 합성했니? 이렇게요. 저는 어 맞아. 내가 했어. 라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남자친구는 왜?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너무 답답해서 전화를 걸어봤지만 남자친구는 전화를 거절하고는 나 진짜 너랑 전화할 기분 아니니까 카카오톡으로 말해. 라고 답장이 왔어요. 저는 나는 그냥 요즘 오빠랑 나랑 같이 하하호호 웃고 즐겁게 하루를 보냈던 날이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장난친 거야. 그리고 사실 용지를 보면 알겠지만 상단에 하트 그려놓고 그래서 자기가 당연히 합성한 거 바로 눈치챌 줄 알았어. 라고 했죠. 남자친구는 너 사람 가지고 장난치지 마. 내가 너 얼마나 떵떵거리고 살 건지 두 눈 똑바로 치켜뜨고 지켜볼 거야. 사람이 힘들어하는데 무슨 이딴 장난을 치고 앉아있어? 진짜 어이가 없다. 헤어지자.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라. 라고 답장이 왔어요. 솔직히 사과할 생각이었는데 남자친구가 한 말을 되짚으면 되짚을수록 점점 화가 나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이직 후에 사 년 정도를 남자친구의 자격지심, 비아냥, 어리광 싹 다 받아줬어요. 데이트 비용도 제가 전부 냈고요. 남자친구를 정말 사랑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비위를 맞춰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건 아니잖아요. 억울했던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아니 그래, 내가 짓궂게 장난쳤던 건 미안해. 근데 내가 오빠한테 이런 말들을 들을 정도로 커다란 잘못을 한 거야? 오빠가 냉정히 보기에 그 종이 얼마나 조잡해 보여? 그리고 만약에 그게 진짜 로또 용지였다고 가정하면 나는 오빠를 잘 거르게 된 거겠지. 고작 돈 육천만 원에 눈 멀어서 자기 것도 아닌 남의 로또 용지를 훔쳐 달아난 사람을 거른 게 되니까 라고요. 남자친구는 진짜 장난도 정도가 있지 라고 답장이 왔고, 저는 오빠야말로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남의 물건 훔쳤다가 진짜가 아닌 거 알게 되니까 왜 오빠가 배신감 들어해? 애초에 훔쳐간 건 오빠였잖아. 짓궂었던 장난이란 건 인정하고 있지만 난 정말 순수하게 오빠랑 나랑 요즘에 웃은 일이 없었던 것 같아서 작은 이벤트처럼 한 거였어. 오빠가 다시 연락와도 이젠 내 쪽에서 오빠를 거절할 거야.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 라고 답장을 보내고 모든 연락을 다 차단했습니다. 솔직히 자격지심만 빼면 정말 다정다감하고 괜찮은 남자라 제가 많이 좋아했었거든요. 미래 배우자로 이 사람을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관계는 정리가 되었지만 남겨진 저는 정말 허무하고 씁쓸함만 남은 것 같네요. 저는 결국 돈 육천팔백만 원에 팽당한 것이니까요. 만약 그 용지가 진짜 용지였다면 남자친구는 그대로 잠수를 타고 난 이후 저를 찾아오지도 연락을 하지도 않았겠죠?
이 글을 끝으로 제게 남아있던 마지막 미련을 훌훌 털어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배신감이 크기 때문인지 마음을 정리하는 게 수월하기도 하네요. 순수한 호기심에 시작한 장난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 인생에서 별로인 사람을 걸러낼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사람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자기 비하와 자격지심에서 벗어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니 좀 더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게 되는 것 같아서 참 씁쓸하네요. 여러분들은 꼭 예쁜 사랑을 지키시길 바라며 이만 글을 줄여봅니다. 감사합니다.